얘들아 안녕. 알려주는 오빠, 대충하는 리뷰 블로그 헌터 용팔 오빠야. 제주에 사는 동생놈 하나 하고 소주 한잔 먹으려고 제주도를 이렇게 쓱 어디에 가지? 뭐 검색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쓱 흘러 훑어보고 있는데, 아 여기 사람이 바글바글한 거야. 어, 사람이 바글바글 해갖고 여기 어떤 데인가 너무 궁금해서 어, 이 집을 어, 먹고 리뷰를 하게 됐지. 제주 돔베고기집 알고 보니까 뭐 블로그에 상당히 엄청난 어, 유명한 어, 그런 곳이더라고. 어, 내 리뷰에는 부정적인 견해가 있으니 원치 않은 친구들은 뒤로 가기 버튼을 어, 눌러주길 바랄게. 여기 보면은 엄청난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엄청 많고, 보면은 관광객들보다 도민분들, 이 로컬분들이 훨씬 많았던 것 같고, 나이도 젊은 친구들보다 어느 정도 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좀 주로 이뤘던 것 같더라고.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고, 어, 몸국이 오늘 다 떨어졌다 그래갖고 이 순대국이 이렇게 다대기가 있는 순댓국이 나왔는데, 어, 순댓국 괜찮더라고. 맨 처음에는 좀 싱거운 듯 했었는데 흔히 알고 있는 순댓국의 맛이 아니고 약간 새콤하다 그러나? 새콤? 약간 똠양꿍 같은 약간 어, 레몬의 어떤 향이 있는 어떤 새콤 같은 그런 게 있었는데, 좀 끓이면 끓일수록 어, 맛이 좀 진해지면서 나쁘지 않았어. 좀 특이했어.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순댓국은 순댓국이래. 순두부 어, 탕은 아니었다. 아, 라는 거. 이렇게 돔베고기가 나왔는데, 제주도에 내가 항상 몇 번을 얘기했었는데 김치 맛있게 하는 데가 없어. 김치를. 야, 근데 여기 어, 김치 어, 맛있게 한다. 제주도 돔베고기집에서 이런 김치, 보쌈 김치를 내는 곳이 있나? 나는 이곳에 와서 이렇게 조금 서울 스타일로 처음 먹어봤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매번 얘기하지만 제주도는 돼지고기 어디 가나 다 맛있어. 오늘 이, 이날 먹었던 돼지고기도 상당히 뭐 엄청 맛있진 않았지만 어디 가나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제주도에서 어느 정도 다시 <laughs> 뭐, 어, 시나리오 없이 막 떠들다 보니까 제주도 가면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돔베고기 수준의 고기 정도다. 제주도는 어딜 가나 돼지고기는 진짜 다 맛있어. 어, 가격이 비싼 곳을 가도 저렴한 곳을 가도 돼지고기는 진짜 다 맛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보쌈, 이 보쌈고기가 기가 막히게 맛있고 뭐 특이했던 거는 전혀 모르겠고 그냥 맛있었어. 더군다나 이 보쌈김치, 이 돔베고기집에서 이 보쌈김치가 나오는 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 보쌈김치 내가 좋아하는 이 서울에서 맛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형태의 달달한 보쌈 어, 김치였다라는 거 아주 궁합이 잘 맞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멜젓이 있는데, 어, 멜젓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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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멜젓 이 마늘 옆에 있는 거 요놈 같이 있는 놈, 요게 돼지고기하고도 궁합이 아주 어, 잘 맞았다라는 거.
사실 이 집이 그냥 서울에 있으면 되게 평범한 집이고 이런 보쌈김치하고 이런 수육을 같이 하는 어, 맛집들은 상당히 많어. 그런 보쌈집에 비교하자면 여기가 월등하게 뛰어난 어, 곳은 아니라는 거. 다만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도민들이 많이 있다라는 건 이런 가게가 서울에는 그냥 널려있는 수준의 이런 고깃집이 제주도에는 없어. 제주도에 이렇게 김치를 내가 다른 리뷰를 했던 데서 나오지만 제주도는 김치를 맛있게 하는 데가 없어. 근데 여기는 김치 맛있었어. 아주 내가 좋아하는 김치고 어디서나 맛볼 수 있는, 서울, 서울에 가면 진짜 어디서나 맛볼 수 있는 그냥 보쌈 김치 정도 수준 어, 이라는 거 참고하고, 너무 안타까워. 제주도에 이렇게 김치를 맛있게 하는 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에다 칼국수하고 같이 먹으면 기가 막히거든. 근데 칼국수집을 가도 이런 김치가 안 나와. 그냥 시제품 김치 같은 걸로 그냥 내놓기 때문에 맛이 없어. 혹은 김치를 담가도 솜씨가 없는 건지 김치들이 맛이 없는데 이 집은 그렇게 특별한 것도 사실은 없어. 어? 그 아까 내가 얘기했던 멜젓하고 요 김치 하나 기가 막히고 뭐 돼지고기가 퀄리티가 기가 막히고 뭐 이런 것도 아니다 사실. 어. 제주도는 돼지고기가 다 맛있으니까. 아, 요 정도의 한 분별력. 내가 오늘 좀 이렇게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말이 좀 잘 안 나오는데, 여기 뭐 많은 블로거들이 극찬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지만 제주도에서 그래도 이, 이런 맛을 어, 느낄 수 있었다라는 거는 상당히 좋고, 내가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제주도는 김치가 진짜 맛없는데 김치 하나 맛있으니까 장사 잘 되잖아. 도민들한테 사랑 많이 받잖아. 장사하시는 분들 정말 어, 밑반찬에 좀 신경 좀 쓰셨으면 좋겠어. 제주도에서 장사하시는, 음식 장사하시는 분들. 사실 숙성도 같은데도 돼지고기 다른 집이랑 그렇게 크게 다를 거 없거든. 근데 걔네들이 같이 곁들여 먹는 이 반찬들이 상당히 꽤 괜찮기 때문에 시너지를 내는 거거든. 그래서 이 집은 어 사실 엄청난 기가 막힌 어떤 그런 맛이 아니라 서울 가면 어디서든 흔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제주도에 어쨌든 이렇게 맛있는 김치하고 보쌈을 먹을 수 있는 곳이어서 장사가 잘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무튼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았어. 어, 용팔오빠 재방문은 할 것 같아. 어, 재방문 할 것 같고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고 마무리할게. 구독과 좋아요는 필요 없다. 다음 시간에 만나자. 즐거운 여행이 되길. 안녕.